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그러한 유전자 교정에 관련돼서 제가 실제 진행하고 있는 연구를 중심으로 해서 최근에 진행되고 있는 첨단 치료에 대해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어, 의과학과 안과에 있는 어, 김정훈 교수입니다. 저는 이제 안과 의사이긴 하지만 단순히 안과 의사로서 그냥 환자 진료만 하는 건 아니고요. 실제 제가 진료하는 이제 환자들에서 생기는 문제들에 대해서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한 연구를 하고 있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그거와 관련돼서 실제로 이제 환자의 질환을 치료하는 하나의 방법으로 최근에 이번에 이천이십 년에 노벨 화학상을 받았죠. 유전자 교정과 관련된 연구를 제가 하고 있어서 그 연구에 대한 거를 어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간, 가장 쉬운, 쉬운 내용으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생물학에 있어서 센트럴 도그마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센트럴 도그마라는 거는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가 만들어지고 알엔에이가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이 과정을 센트럴 도그마라고 보통 하죠. 그리고 이, 이런 센트럴 도그마가 잘 작용해야지만 세포가 기능을 하게 됩니다. 어, 센트럴 도그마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게 디엔에이가 되는데, 디엔에이와 관련돼서는 천구백오십사 년에 처음으로 에, 네이처의 논문이 나왔습니다. 어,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이 논문이 여기 한 화면에 두 개의 논문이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이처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과학 잡지에 어, 왓슨 앤 크릭이라고 하는 연구자가 한 페이지짜리 논문을 냈죠. 이게 보면 여기 나와 있는 그림처럼 이중 나선 구조를 처음으로 이제 밝힌 논문이 되고요. 바로 그 논문 바로 뒷장에 back-to-back으로 논문이 한 편 더 나왔는데, 그 논문은 윌킨슨이라고, 윌킨스라고 하는 또 훌륭한 연구자가 저자로 참여한 논문인데, 그 논문은 어, 왓슨 앤 크릭이 이중 나선 구조를 밝힌 이 논문의 근거가 되는, 과학적인 근거가 되는 어, 엑스레이 회절 사진 그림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에 보면 이렇게 회절 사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편의 논문이 천구백오십사 년에 발표됐고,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디엔에이 이중 나선 구조를 밝힌 최초의 논문이 됩니다. 그리고 이 연구자들은 그들의 공로, 공로를 바탕으로 천구백육십이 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게 됩니다.
어, 이렇게 디엔에이의 구조라는 것도 밝혀지고 디엔에이가 이제 알려지면서 많은 이 연구자들은 이제 우리는 디엔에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생명의 모든 현상을 밝힐 수 있고 센트럴 도그마를 모두 다 밝혀서 우리는 생명의, 생명 현상을 모두 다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믿었는데, 실제 우리가 과학이 발전해서 사람의 유전체를 완전히 분석하게 된 거는 이천일 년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오십 년 만에 드디어 사람이 우리가 사람의 유전체를 분석하는 이제 업적을 이루게 되는데요. 제가 오늘 보-, 지금 보여드린 논문은 이천일 년에 네이처에 이제 처음으로 게재된 사람의 유전체를 모두 다 분석한 연구 결과입니다. 이 연구 결과는 프랜시스 콜린스라고 하는 엔아이에이치의 아주 유명한 연구자가 주도해서 엔아이에이치에서 주도한 연구 논문이 됩니다. 그 다음 날인 이천일 년 이월 십육일에 사이언스라는 잡지에 어, 크레그 벤터가 주도해서, 여기 보면 논문의 제목 아래 엄청나게 많은 사람의 이름이 있죠. 크레그 벤터가 주도가 돼서 많은 연구자들이 함께 연구한, 회사가 주도해서 연구한 사람의 유전체를 분석한 논문이 실립니다. 그래서 이천일 년에 이렇게 네이처와 사이언스에 처음으로 디엔에이, 디엔에이를 천구백오십사 년에 처음 발견해서 보-, 구조를 발견하고 난 다음에 오십 년 만에 사람의 유전체를 모두 다 분석해내는 업적을 이루게 되죠. 그래서 이 당시에 많은 연구자들은 이제 어떻게 생각했냐. 여기 보면 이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이 프랜시스 콜린스와 크레그 벤터의 연구자 사진인데요. 이 두 분이 그 당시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뭐라고 인터뷰했냐. 이제 우리는 인간의 유전체를 모두 다 분석해냈기 때문에 당연히 인간의 불치병과 난치병은 이제 치료할 수 있다. 이건 정말 시간의 문제인 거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뭘 제안했냐면 이천이십 년, 이제 올해 이, 이제 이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이 개월 안에 유전자 조작 인간을 탄생시킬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물론 이십 년 후니까 뭐 굉장히 먼 얘기라고 생각했겠지만 벌써 이제 올해가 된 거죠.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유전자 조작 인간을 탄생시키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유전체 분석을 이천일 년에 하고 난 다음에 열심히 이제 유전체 관련된 연구들을 했는데 이천십 년에 네이처에 이 두 분이 어떤 그 이 기, 어떤 글을 기고했냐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진행했었던 인간 게놈 프로젝트가 분명히 과학적으로 많은 발전을 이루긴 했는데 결국 이게 실제, 어, 환자에게 또는 개인의 건강을 증진하는데 별로 도움을 못 준 것 같다. 결국 그 얘기는 뭐냐면 본인들이 논문을 발표하고 이천일 년에 생각했던 것처럼 실제로 유전체 분석 결과가 실제 사람한테 별로 도움이 되지 못했다는 거죠. 근데 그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보시면 아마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서도 흔히 보는 게, 어, 이렇게 피검사나 침이나 이런 걸 통해서 쉽게 유전체 분석을 한다는 걸 여러분도 이미 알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유전체 분석의 기술이 발달하면서 진단 기술은 발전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진단을 한 다음에 그런 유전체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은 그렇게 빠르게 발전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요즘 말하는 첨단 치료, 첨단 치료라는 게 엄청나게 새롭고 그냥 상상으로만 가능한 그런 치료가 아니라 최근에 가장 앞서가는 치료를 보통 저희가 첨단 치료라고 부르는데, 이 첨단 치료라는 거는 무엇이냐?
어, 우리가 보통 말하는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항체 치료제 아니면 우리가 먹는 약들, 보통 이런 걸 이제 small molecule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small molecule이나 항체와 같은 약물들은 요 그림에 나와 있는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단백질을 보통 목표로 하는 치료제인 겁니다. 기존의 치료제는 대부분 거기에 이제 집중되어 있던 거죠. 그런데 우리가 유전체 분석 기술도 발달하고 디엔에이를 이해하면서 우리의 치료의 방향을 이 단백질의 수준을 넘어서서 알엔에이나 디엔에이 또는 세포 자체로 넘어가는 이러한 최근의 치료를 첨단 치료라고 불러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말하는 첨단 치료라고 하는 거는 디엔에이를 목표로 하는 gene therapy, 유전자 치료, genome editing, 유전자 교정, cell therapy라고 하는 세포 치료, 이 세 가지를 보통 우리가 첨단 치료라고 하게 됩니다. 어, 이쪽 gene therapy, 유전자 치료를 하는 분야에서는 제시 젤싱거 사건이라고 불러요. 이 제시 젤싱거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열여덟 살의 나이에 유전자 치료를 받다 사망합니다. 어, 이, 이 청년은, 어, 간에 효소가의 문제가 있어서 끊임없이 이 효소를 공급받지 못하면 살 수 없는 네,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유전자 치료, 당시에 유전자 치료가 제일 앞서 나가고 있던 유펜에서 어, 간의 효소를 유전자 치료로 해결하겠다고 하는 유전자 치료를 시작했는데, 시작하고 이틀 만에 이제 환자가 이, 어, 청년이 사망하게 됩니다. 이 청년의 사망 때문에 사실 유전자 치료라고 하는 획기적인 치료 어떤 방법이 모든 연구에서부터 철회됩니다. 왜냐하면 유전자 치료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위험한 치료, 해서는 안 되는 치료라는 이제 오명을 갖게 되죠. 하지만 연구자들이 그때 분명히, 어, 불행한 사건에도 불구하고 연구를 열심히 진행하면서 결국 최근에는 우리가 실제 진료 현장에서 유전자 치료라는 걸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게 한 대표적인 예입니다. 미국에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천십칠 년 겨울에 미국의 에프디에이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하면 식약처죠. 식약처에서 럭스터나라고 하는, 럭, 그러니까 이건 그 유전자 치료의 상품명입니다. 럭스터나라고 하는 유전자 치료제를 승인해 줬습니다. 이게 무엇에 쓰는 치료제냐면 아이들한테서 눈에 신경세포가 죽어서 실명하게 되는 질환입니다. 근데 그 질환에서 유전자 치료를 승인해주는, 예, 아주 획기적인 사건이 벌어졌고, 이천십팔 년부터 실제 미국에서는 환자가 돈만 내면 유전자 치료를 받고 치료를 이제 시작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리길 첨단 치료라는 게 유전자 치료, 유전자 교정, 그다음에 이제 세포 치료라는 게 있다는데, 세, 유전자 치료는 어, 초창기 환자도 미국에서 진행했었던 것처럼 미국이 유전자 치료를 거의 주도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세포 치료는 우리 이웃에 있는 일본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궁금한 거는 유전자 치료, 세포 치료는 미국과 일본이 잘한다 그랬는데, 그러면 좀 얼추 맞춰보기에는 이제 유전자 교정, 아, 그럼 우리 한국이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어, 우리 한국에서는 저희 실험실이 유전자 교정 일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이제 유전자 교정을 포함해서 저희 실험실이 하는 일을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안과 영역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눈과 관련된 치료를 하면서 실명을 하는 대표적인 질환이 뭐냐 이렇게 얘기하면 아이들한테 생기는 가장 흔한 질환이 맨 윗줄에 있는 알오피라고 되어 있는 미숙아 망막병증이라는 병입니다. 그리고 눈에도 암이 있습니다. 그거를 맨 아랫줄에 있는 알비라고 표현했는데 retinoblastoma라고 부르고 소아의 암입니다. 보통 어린아이들한테도 생기는 실명의 가장 흔한 원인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미숙아 망막병증이나 망막모세포종이 원인이 됩니다. 그 이 병들이 얼마나 많이 생기냐? 어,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미숙아 망막병증, 알오피라는 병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왜 많냐면 현재 우리나라에서 태어나는 아이들의 열 명 중에 한 명이 미숙아이고 미숙아인 아이들 네 명 중에 한 명이 미숙아 망막병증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일부 아이들이 결국 실명해서 모두 다 시력을 잃게 되는 거고요. 당뇨 망막병증은 얼마나 많냐? 우리나라 전체 인구, 그러니까 전체 인구란 건 뭐냐면 갓난쟁이부터 노인까지 전체 인구의 열 명 중에 한 명이 당뇨 망막병증에 이환된다 그래요. 노인성 황반변성 얼마나 많냐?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세 명 중에 한 명이 노인성 황반변성을 걸린다고 합니다. 실명을 일으키는 이런 주요한 질환들이 공통적인 이 발병 기전을 갖고 있습니다. 그 공통적인 발병 기전이라는 게 뭐냐? 눈에 나쁜 혈관이 만들어져요. 그거를 이제 저희들이 쓰는 말로 neovascularization, 혈관 신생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혈관 신생이 생기는 과정은 여러 가지 연구들이 이제 알려져 있고, 이렇게 눈의 실명을 일으키는 질환들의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나쁜 혈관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브이이지에프라고 하는 단백질들이 작용하게 됩니다. 사실 연구자들의 연구 결과로 이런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고, 당연히 이런 결과를 발견했으니까 치료제를 개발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미 다국적 기업들에서 이러한 브이지에프를 억제할 수 있는 치료제를 만들었어요. 이게 바로 현재 저희가 쓰고 있는 항체 치료제입니다. 자, 그런데 항체 치료제 좋은 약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환자가 눈이 실명하는 조건이 될 상황이 됐을 때 이렇게 주사제로 넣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 효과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오른쪽에 그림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before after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치료하기 전에 비해서 치료하고 난 후에 검, 가운데 검게 보이는 부종이 줄어드는 게 보일 겁니다. 이렇게 치료 효과가 굉장히 좋은데 다만 안타까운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뭐가 안타깝냐? 아, 어떤 치료제가 나왔는데 그 치료제가 효과가 좋은 것까지는 좋은데 모든 환자를 치료하면 참 좋겠지만 실제 저희가 치료하고 싶은 환자에서 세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이 치료를 통해서 결국 치료가 유지됩니다. 결국 그 얘기는 뭐냐? 세 명 중에 두 명은 여전히 새로운 치료 방법이 필요한 거고요. 실제 제일 또 중요한 점 한 가지는 뭐냐면 아예 처음부터 이 치료제 자체를 받을 수 없는 질환들이 있기 때문에 안과 영역에서도 여전히 치료제를 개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저는 지난 십오 년간 한국연구재단의 도움을 받아서 국가연구비를 받아서 사실 연구를 진행을 했고요. 저희들의 연구가 첨단 연구로 좀 더 진행을 해서 알엔에이를 타겟하는 알엔에이아이라는 치료제도 진행하고 있고, 세포치료제와 디엔에이를 타겟하는 유전자 치료와 유전자 교정 연구를 하고 있는데, 어, 우리가 보통 유전자 치료, 유전자 교정, 그럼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면, 유전자 치료나 유전자 교정은 제가 보여드리는, 어, 이 슬라이드의 왼쪽 편에 보면 유전 질환들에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통 생각합니다. 당연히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게 맞죠. 왜냐하면 이런 유전 질환들, 엘씨에이나 에프이브이알이라고 하는 이런 유전 질환들은 문제가 되는 원인이 되는 유전자 이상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 유전자를 치료하는 게 좋은 치료 방법이 될 수 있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엘씨에이나 에프이브이알 같은 이런 유전 질환들은 환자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엘씨에이나 에프브이알을 포함해서 선천 희귀 질환을 보는 유일한 안과 의사가 저입니다. 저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전국에서 모든 환자가 저한테 오기 때문에 저는 매일 외래에서 이 환자들을 매일 만나요. 근데 이제 문제는 저를 제외한 다른 모든 안과 의사들은 평생에 한 번도 이 환자를 보지 못하는 안과 의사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개발하는 유전자 치료나 유전자 교정은 일부 환자들만을 위한 것이냐? 예, 일부 환자들을 위한 것이라도 하더라도 필요한 거는 개발해야 되는 게 맞는데, 결국 저의 생각은 뭐냐면 우리가 연구, 연구하는 유전자 치료나 유전자 교정이 이렇게 희귀질환 환자한테도 물론 도움이 되지만 이 연구가 확대돼서 결국 제가 그림 이 보여드린 슬라이드 오른편에 보면 노인성 황반변성 당뇨망막병증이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흔하고 많은 질환이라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는데, 이런 흔한 질환들에서도 비록 유전 질환이 아니지만 이런 질환들에서도 유전자, 유전자 치료와 유전자 교정을 할 수 있다면 그건 정말로 많은 환자들이 혜택을 보지 않겠나라고 생각하는 게 저의 생각이고, 이렇게 하도록 노력하는 연구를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부터 유전자 교정 연구를 시작했는데요. 그 당시에 저희가 유전자 교정을 연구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전 세계의 많은 연구자들이 이런 새로운 기술을 이용하고 싶어서 연구를 시작했는데, 그 당시에 이상하게도 전 세계의 모든 연구자들이 대부분 눈을 가지고 연구했습니다. 왜냐하면 유전자 치료나 유전자 교정, 세포 치료는 눈이 가장 적용하기 좋고 효과도 제일 좋고 효과도 제일 잘 볼 수 있는 곳이라고 믿기 때문에 눈에 대한 연구가 됐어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유전자 교정, 유전자 교정을 처음 시작할 때 이런 눈의 유전 질환에서 유전자 교정하는 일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여기 네, 네 편의 논문에 제 논문은 없습니다. 왜 제 논문이 없냐? 이 분야가 워낙 competition이 심해서 저희가 실험을 해서 논문을 내려 그러면 이미 다른 곳에 논문이 다 있고, 그래서 결국 논문을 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 저가, 제가 이제 이 당시에도 이미 시작하고 있었던 거는 유전질환에서 논문을 내는, 유전질환에서 연구를 하는 뿐만 아니라 유전질환이 아닌 질환에서도 나는 이 유전자 교정을 성공해서 환자한테 도움을 주겠다는 연구를 시작했었고, 그 당시에 사실은 되게 절망했습니다. 왜냐하면 유전질환에 대해 관련된 연구조차도 지금 논문을 내는 속도를 못 따라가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나. 그런데 열심히 노력하니까 주변에 그러니까 뭐 도움, 도움을 받은 것 같아요. 도움 뭐 저희 첫 논문이 이 논문입니다. 보시면 에이엠디라는 게 노인성 황반변성입니다. 유전질환이 아닌 굉장히 흔한 망막질환인 노인성 황반변성에서 엔에이치이제이 메커니즘으로 유전자 교정을 하는 첫 논문을 세계에서 최초로 이제 보고를 했습니다. 이 논문을. 이 논문을 낼 때 네이처나 사이언스의 논문을 내, submission 했었는데 많은 에디터들이 이 컨셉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유전질환이 아닌데 어떻게 유전자 교정을 하니 하고 했는데, 그래도 결국 이 논문이 지놈 리서치라는 저널에서 받아주셨는데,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 실험을 할 때는 어떤 실험을 했냐면, 보통 유전자 치료나 유전자 교정을 할 때는 에이에이브이라고 하는 바이러스 벡터를 이용해서 저희가 유전자를 전달하는데, 이 실험에서는 저희가 바이러스 벡터를 사용하지 않는 방식으로, 새로운 방식이죠. non-viral vector라고 합니다. 바이러스를 사용하지 않는 알엔피라고 하는 융합 단백질을 이용해서 유전자 교정을 성공했고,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항체 치료제인 브이지에프 inhibitor만큼이나 좋은 치료 효과를 보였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저희가 유전자 교정을 하려 그러면 임상의사, 저같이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 입장에서는 효과가 좋은 것도 되게 중요한데, 결국에는 이러한 치료가 환자한테 해를 주면 안 됩니다. 아무리 좋은 치료라도. 근데 유전자 교정의 입장에서는 유전자 교정이라는 게 double strand break를 자르는 거라고 그랬으니까 환자한테 해를 주지 않으려면 내가 원하는 곳을 원하는 곳만 잘라야지 원하는 곳을 함부로 자르면 안 됩니다. 결국 다시 말해서 유전자 교정에서의 안전성이라는 거는 얼마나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것만 자르느냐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걸 이루기 위해서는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두 가지 요소 뭐냐면, 유전자 교정이라는 거는 내가 원하는 유전자 디엔에이를 찾아가는 가이드 알엔에이라는 게 있습니다. 에스지알엔에이라는 게 하나가 있고, 그거를 찾아가서 찾으면 캐스 나인이라는 단백질이 와서 그 유전자를 자르는 역할을 하는데, 이 두 가지가 안전해야 되는 거죠. 첫 번째가 가이드 알엔에이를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것만 찾는 기술이 필요한데, 다행스럽게도 제가 굉장히 복을 받은 사람인가 봐요. 제 주변에 좋은 <laughs> 연구자분들이 많은데 그중에 하나가 digenome sequencing이라는 이 테크닉은 김진수 단장님이 개발하신 테크닉입니다. 현재 전 세계의 모든 연구자들은 유전자 교정을 할 때 가이드 알엔에이를 찾을 때 대부분이 digenome sequencing을 통해서 가장 정확한 가이드 알엔에이를 찾는 일을 해요. 실제로 저희는 저희 실험실에서 하는 모든 유전자 교정을 할 때는 이 digenome sequencing을 통해서 오른쪽 그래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른 곳에 가서 불필요하게 유전자에 손을 대지 않고 정확히 내가 원하는 것만 손을 대는 가이드 알엔에이를 찾는 기술을 가지고 연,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런 결과들을 바탕으로 제가 이제 주장하고 싶은 건 뭐냐? 아, 유전자 교정이라는 게 첨단 치료라고 불리긴 하지만 무엇보다도 다른 것보다 다 좋은 이런 치료가 아니고 기존에 있는 치료와 똑같이 우리가 필요하다 그러면 환자한테 쓸 수 있는 하나의 기술이고 당연히 그렇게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적어도 제가 오늘 보여드린 거는 선천희귀질환의 아이들을 위한 치료가 아니고 보통 일반적인 망막병증의 치료를 보여드렸지만 선천희귀질환을 가진 아이들한테는 이 유전자 치료나 유전자 교정 이외에 현재 다른 치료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 유전자 교정이나 유전자 치료를 우리 아이들한테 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제가 한 일이고 반드시 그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을 도와주는 게 제 일이고, 그래서 저는 이 그림의 왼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in vivo genome editing이라는 방식을 통해서 눈에서 직접 환자들을 치료해 주려고 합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환자를 진료하는 의사고 제가 잠깐 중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선천 눈질환을 보는 거의 유일한 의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아이들한테는 치료 방법이 없어서 치료 방법을 연구하는 것도 저, 제가 진료하는 의사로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해서 두 가지를 다 하고 있는데요. 제가 유전자 교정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유전자 교정이 올해 화학상을 받았습니다. 결국 그 얘기는 누군가가 유전자 교정으로 환자에게 도움을 주는 일을 한다면 그 사람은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제가 욕심을 내서 받으면 좋겠지만 이 강의를 듣는 누군가, 여기 있는 어, 여기 이제 젊은 여러분들이 유전자 교정, 유전자 치료, 세포 치료와 같은 새로운 치료들을 관심을 가지고 또 저처럼 조금 무모하다 하지만 하다고 느낄지 모르겠지만 도전을 하다 보면 또 의외의 좋은 기회들이 생길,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뭐 농담으로 노벨상 얘기를 했지만 저는 노벨상 받는 거는 그렇게 관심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게는 환자들이 있고요. 이 아이들이 한 명이라도 내 환자가 실명하지 않고 볼 수 있다면 그건 노벨상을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런 연구를 하는 게 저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이 가-, 오늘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 중에 누구 한 명이라도 어, 저와 같은 생각을 갖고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연구를 할 수 있다면 오늘 제가 강의를 한 이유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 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